쌍용그룹의 새 얼굴, 서른 살의 유쾌한 청년, 해옹 김석원. 천구백칠십오 년 한국 재계는
근현대사의 거목인 성곡의 시대를 거쳐
세계화를 선도하는 혁신가 해옹의 시대를 맞이한다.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대를 이끌며 쌍용의 전성기를 꽃피운 열정과 혁신의 기업가 정신. 그 시작은 대한민국 최초의 현대식 스키장 용평리조트를 구상하는 일이었다. 일 인당 국민소득 오백 달러 시대에 건설한 스키리조트. 당시 외국인들로 북적이던 용평리조트의 대성공은 세계화를 향한 혁신의 상징이 되었고, 해옹은 그렇게 리더의 자격을 스스로 증명했다. 이후 쌍용그룹의 총수가 된 그는 쌍용양회를 기반으로 중공업과 정유, 건설과 금융업에 진출했고, 자동차 산업에 도전해 코란도와 무쏘의 아버지라는 애칭을 얻기도 했다. 그렇게 재계 서열 육 위에 오른 쌍용은 해외 글로벌 랜드마크를 건설하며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였다. 유학 중 귀국해 해병대에 자원 입대한 해옹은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세계화의 토대로 삼았다. 그 남달랐던 세계화 의지는 고성 세계 잼버리 대회의 성공을 이끌었고, 훗날 평창 동계올림픽의 토대가 되었으며, 오늘날 글로벌 명문사학 국민대학교의 비전으로 살아 숨쉬고 있다. 꿈꾸며 도전하기를 멈추지 않았던 해옹 김석원. 그는 대한민국 청년 기업가의 표상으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